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음, 또 주, 아, 뭐 주말이라 주말 이제 마무리 일요일 단계 이제 오후 축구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K리그랑 뭐 J리그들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 분석해드리기도 하고 또 뒤에 이제 열 시 전 경기들 뭐 그거까지 다 같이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제 경기 잠깐 복귀하면은 어제 뭐 주말에 경기들이 많았죠. 음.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, 뭐 오후 야구, 그 다음에 축구, 야간 축구, 야, 그 다음에 이제 엠엘비 메인들은 다 맞았어요. 어제 어, 싹 다 잘 맞았습니다. 오늘 아침에 있었던 뭐 양키스, 휴스턴 음, 이기면서 메인 들어왔고, 클블 디트 둘 다 뭐 동기부여가 필요한 일 위 경쟁 중 팀. 근데 괜히 필라를 껴넣네. 상대 투수도 좀 찐밥이고 동기부여는 없긴 하나 그래도 홈에서 이기지 않을까 했는데 강판당하고 부상당하고 난리 브루스. 아, 저 괜히 끼어갔네. 좀 아쉬운 부분? 그래도 메인 잘 들어왔고, 다음에 야간 축구는 가장 좋아 보였던 거 맨시티. 예, 결국에는 번리와 만나면은 뭐 미쳐버립니다. 아, 그때 내가 뭐, 뭐 했노? 몇, 몇 연속 마인승이라 했잖아요. 십삼 연속이가 십이 연속이가 아무튼 그러면서 뭐 마인도 잘 해줬고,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인테르도 뭐 무난하게 큰 위기 없이 어제도 말했지만은 라우타로가 이제는 건강해졌다. 아, 잘해줬죠. 아, 그래서 이겨줬고, 그 다음에 이제 오후 경기 같은 경우도 음, 축구가는 약간 행운이 좀 따라줬죠. 극장으로 간만에 도와주네요. 극장으로 못 먹은 게 더 많긴 하나 음, 마치 다 극장승 됐고, 전북 뭐 프렌 됐고, 간바도 어, 이겨줬고, 고베도 극장 들어가면서 뭐 축구도 별점 잘 들어왔고, 야구 같은 경우에도 뭐 어제 드렸던 거 다 맞으면서 올킬 했죠. 오릭스 승, 야구풀, 그 다음에 습경기 구 회 뭐 오버되고, 그 다음에 한신 경기 뭐 무난하게 오버되면서 어제는 뭐 전체적으로 어 가장 좋아 보였던 경기들 오후 야간 싹 다 들어오면서 좋았네요. 좀 아쉬운 거는 이제 무농사가 사 연속으로 계속 맞추고 있었는데 어제 좀 삐끗했다. 오늘 다시 예, 맞춰보도록 합시다. 그래서 이런 이제 별점표가 보고 싶다, 그리고 뭐 무농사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예, 유튜브 멤버십 십팔만 원짜리 가입하시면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가보도록 할게요. 아. <clears throat> 리버풀 첼시요. 뭐 첼시는 맨날 퇴장 당하는 게 일 위고, 어, 걔네는 솔직히 채, 퇴장 안 당했으면은 이게 가능성이 그래도 있지 않았을까 했는데 퇴장 당하고 망했죠. 어, 리버풀은 글라스노 감독 상대로 진짜 슬롯이 뭐 힘을 못 쓰노. 어, 이 정도면 거의, 거의 천적이야, 천적. 어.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별아 이슬님도 안녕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미리 말하지만은 그 저녁에 킥뷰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킥뷰가 좀 남았네. 예, 그래서 한 열 명 정도 줄 수 있거든요. 음.
그래서 저녁에 퀵뷰 받고 싶으신 분들 오시면 음, 선착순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. 그 열혈분 중에 원래 열혈은 한 달에 <clears throat> 한 번은 드리는데 아, 이미 받은 사람 말고 필요하신 분 있습니까? 그럼 드리도록 할게요. 아. 자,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가겠습니다. 제주 대 수앱. 일단은 경기부터 빠르게 분석합시다. 음. 일단은 수, 제주 쪽에 뭐 유인수 정도 결장이고 수비, 그 다음에 수원에프씨도 윌리안 계속 결장 중이고, 어, 건방은 안 돼요. 어. 어, 이 경기 벌써 이슈가 있죠. 제주 우리 학범슨이 빠이빠이 했죠. 그래서 오늘 경기부터는 이제 코치, 코치 체제로 이제 들어갑니다. 물론 그건 있죠. 성적이 최근에 안 좋다, 감독 잘렸다, 그래도 뭐 대행 체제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감독이 들어왔다, 그런 분위기 반전을 하긴 해요. 근데 이제 수원에프씨 뭐 둘 다 뭐 지금 하이 스플릿이 아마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팀, 뭐 두 팀 그냥 뭐 백 퍼센트 확정이긴 하죠. 뭐 둘이 이제 뭐 서로 양보할 수 없는 그런 경기들 뭐 봐줄 수는 없죠. 어, 근데 이제 제주가 수원에프씨 상대로 올 시즌 두 번 다 이겼죠. 홈과 원정에서. 근데 이제는 <clears throat> 학범슨 체제가 아니기 때문에 에, 그런 부분에서도 수앱이 이번에는 반등을 할 가능성이 에, 좀 있지 않을까. 그리고 뭐 굳이 따지자면은 표본이 좀 적죠. 수원에프씨가 창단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, 그래도 제주가 수원에프씨 상대로는 삼 연승이 없는 부분, 그런 부분 생각해가지고 뭐 수원에프씨 풀 쪽 보겠습니다. 아, 수원에프씨 풀. 음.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경남 대 안산. 어, 저 경기, 음, 올 시즌 안산이 이제 일 승 일 무로 뭐 경, 어, 오세를 하는 부분. 경남이 참 마, 망했었죠. 을용타 감독님, 음, 떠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용병들도 브라질산 태업해가지고 새로 이제 포르투갈산 데리고 오고, 네, 경남이 이제 <clears throat> 새로운 감독 체제에서 지금 이끌어 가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지난 경기에서 드디어 수원 삼성을 잡고 분위기도 업시켰고, 반대로 안산은 지금 뭐 연패 타다가 직전에 청주 상대로 겨우 이제 무승부 캐면서 분위기는 어, 바뀌긴 했습니다. 근데 그래도 이제 새 감독 체제에서 승을 거둔 팀과 그 다음에 이제 끼케야 뭐 장줄 한 팔 연패 타다가 무승부 뭐 이제 해가지고 분위기 반전한 팀, 물론 올 시즌 상성에선 안산이 유리하긴 하지만 요 경기도 아까 위 경기랑 마찬가지죠. 감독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상성적인 부분도 오늘은 깨트릴만 하기도 하고, 아, 내 입으로 경남승을 간다는 말을 한 적이 참 오래된 것 같긴 한데, 뭐 프렌 정도는 뭐, 어, 말했던 것 같은데, 그래도 오늘은 분위기를 이어서 경남승 쪽으로 봅시다. 좀 요 경기도 단지 좀 거슬리는 건 그거죠. 안산이 이제 그래도 원정 사 연패라는 거. 아, 웬만한 삥다리 팀들이 그래도 오 연패는 좀 잘 안 한다는 거. 상대도 뭐 초극강의 슈퍼 강팀 인천 이런 애들도 아니기도 하고, 그게 좀 걸리긴 하나. 그래도 경남승 봅시다. 그래도 안산은 못 가겠다. 아. 일단 김포 대 성남. 일단 김포 여전히 득점 일 위 루이스 결장하고, 성남 같은 경우도 뭐 <clears throat> 딱히 큰 공백은 뭐 엄청 있진 않고, 어, 결, 결국에 더 타격은 이제 김포의 루이스가 빠지는 부분. 근데 뭐 없어도 김포가 뭐 최근 경기들에서 뭐 엄청 이제 헤매고 있다 그런 건 아니긴 하지만은 그래도 타격은 있다고 볼 수밖에 없죠. 물론 최근 없어도 세, 최근 세 경기에서, 아, 두 경기에서 세 골 받긴 했어요. 근데 상대는 이제 성남 빵빵하죠. 뭐 솔직히 냉정하게 <clears throat> 둘 다 잘하고 있긴 하지만은 추세적으로는 성남이 더 좋기도 하고, 음, 거기다가 역배까지 주어졌다면은 요 경기는 뭐 성남 풀 쪽으로 보시는 게 낫지 않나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굳이 보면 언더. 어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세레소 대 교토. 일단은 세레소 쪽에 이제 하파엘 여전히 미정이고, 교토는 이제 툴리오 정도 미정. 냉정하게 조금 더 이제 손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결국에 세레소의 이제 하파엘이죠. 근데 하파엘이 오늘 기어 나올 수도 있어요. 여섯 시 반 경기라 가지고 아직 뭐 라인업 상태를 볼 수가 없는 그런 부분. 음, 지난 이제 가시마전에서는 안 나왔죠. 음, 확실히 골게터에 빠진 부분이 공백이 느껴졌다는 게, 예, 보여줬고, 그리고 이제 교토상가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음, 툴리오가 없다고 해도 하파엘 있고, 어, 그리고 현재 뭐 둘 다 잘 나가고 있는 시점이나 세레소 홈 경기 성적이 상당히 좋습니다. 무시 못하기도 하고. 음. 근데 이제 어제 가시마가 또 승리를 잡고, 교토가 원래 일 등이었는데 점점점 멀어지고 있고, 오늘 이제 승점을 삼 점을 못 딴다면은 좀 힘들어지죠. 어, 그래도 가시마 육십사 점, 고베 육십 점, 음, 최소 뭐 일 점이라든 삼 점이라든 따야 되는 그런 입장. 어, 교토가 뭐 크게 뭐 홈과 원정에서의 성적을 비교했을 때 뭐 나, 뭐 원정이 더 나쁜 쪽도 아니기도 하고, 근데 그건 있죠. 세레소가 올 시즌, 어, 교토 상대로 두 번 맞대결해서 두 번 다 이겼죠. 어, 컵 경기, 그 다음에 리그 경기. 그럼 오늘도 홈빨을 받고 이제 세레소를 찍어야 되는 게 맞지 않나, 음, 할 수 있긴 한데, 그래도 냉정하게 지금 뭐 엄청 페이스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그래도 보여주고 있고, 오히려 세레소의 이 득점 일 인 하팔이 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상황과, 그 다음에 세 번 맞대결해서 세 번 연속 따이겠습니까? 아, 그래서 이 경기는, 어, 마치 어제 그런 느낌이에요. 그 전북 경기 있잖아요. 전북을 제가 무승부의 프렌을 본 이유가 전북이 나름 올 시즌 서울 상대로 원정에서 연승 중이었죠. 두 번 원정 경기만 두 번 해가지고. 그래서 이 경기도 뭐 교토 풀쪽 볼게요. 아, 그 다음에 이제 가와사키 대 가시와인데, 일단 가와사키가 오늘 좀 타격이 있죠. 득점 일 위 에리손이 오늘 결장하네요. 열한 골 넣은 친구. 물론 없다고 해도 뭐 가와사키 쪽에 말싱요라든지 뭐 에리손이라, 아, 그 에리손이 아니라 그 뭐야, 갑자기 생각이 안 나. 이토, 어, 이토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있어서 뭐 해줄 수 있긴 한데, 그래도, 음, 두 자리 득점을 기록한 우리 에리손 씨가 빠지는 부분은 타격은 좀 있지 않나. 음, 그리고 반대로 뭐 가시와는 큰 출혈은 없습니다. 아, 그런 그 부분에 있어서 뭐 가시와를 가면 되지 않나. 근데 이제 정배기도 하고 역배였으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애매한 부분. 근데 그거보다 아 물론 에리손의 공백이 있긴 하나 가와사키가 원래 지향하던 공격적인 축구, 지금 득점력들이 지속적으로 잘 터지고 있거든요.
오늘도 화이팅이에요.
어. 네, 화이팅 하시고. 어. 근데 이제 가시와가 확실히 초중반 와가지고 이제 초중반까지는 이제 페이스가 좋았죠. 뭐 득점력도 좋았고. 근데 최근 세 경기 내에서는 좀, 음, 득점력이 안 터지고 있다. 물론 붙은 팀들이 삼프, 세레소, 고베 다 상위권의 팀들, 뭐 강팀들. 물론 세레소는 중위권이긴 한데 그래도 홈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세레소가 뭐 음, 그렇게 찌밥팀은 아니죠. 아, 그런 부분에서 힘들은 감이 있긴 하나, 어, 그래도 오늘 가와사키와의 대결에서 또 뭐 지금까지 붙은 팀들과의 뭐 매치업과 비슷하기 때문에 좀 골문이 안 터진다면은 힘들어할 가능성도 있긴 하겠죠. 그래서 이 경기는 어, 그래도 가와사키가 역배기도 하고 에리손의 공백이 좀 아쉽긴 하나, 아, 그래도 가시와 상대로 상대 전적도 늘 좋았기도 하고, 어, 가와가 역배면 가풀 찍, 찍읍시다. 아. 그 다음에 이제 미토 대 후지. 뭐 후지 쪽에 수비 하나 빠지는 부분 딱히 없고, 미토가 현재 에, 좀 사경을 헤매고 계시네요. 근데 미토가 지금 다섯 경기째 승리를 지금 음, 못하, 다섯 개 넘게, 다섯 경기 넘었나? 어, 넘었던 것 같네. 어, 넘게 이제 승리를 못하고 하고 있는 시점인데, 근데 그래도 일 위라는 게 신기하네. 그 말인즉슨 제프유나 나가사키, 어, 센다이 이런 벌레 같은 인간들. 아, 센다이는 어제 이기긴 했으나 나머지 친구들이 서로 같이 못 이기고 있다는 거, 이거 뭐 짜고 치는 거가 뭐. 아무튼 그만큼 지금 다섯 경기 동안 승리를 못했다. 물론 이제 연패가 아니라 무승부 일 점씩 따고 있긴 한데, 아무튼 그만큼 지금 경기력이 좀 와닿지가 않는 부분이 있긴 해요. 어, 오늘도 이제 무승부 캐면은 이제 오연무, 통상적으로 오연무법은 빡세긴 해요. 어, 그런 부분, 잠깐만요. 그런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후지에다도 요새 보면은 골문이 좀 터진 상태죠. 어, 근데 그래도 여전히 원정 경기력은 조금 뭐 엄청 기대치가 좀 떨어지는 부분. 그래서 이 경기가 아, 미토가 반등을 할 것이냐, 아니면은 또 최근의 추세를 따라서 뭐 골문이 좀 터진 후지에다 상대로 또 무승부를 캘 것이냐, 아니면 또 질 것이냐, 요런 관점에서 봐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그래도 하, 후지에다 상대로 올 시즌, 어, 한번 잡았던 적도 원정에서 있기도 하고, 그리고 통상적으로 오연무 좀 빡세긴 하니까, 아, 그래도 미토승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아, 그래서 이 경기는 미토승 볼게요. 미토승. 음.
후지에다가 골은 잘 박지만은 뭐 늘 실점들이 많죠. 그래도 수비력이라도 어느 정도 받침이 되는 미토가 낫다고 생각해요. 그 다음에 이제 도야마, 도야마 대 도쿠시마. 도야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냉정하게 뭐 지금도 뭐 그냥 버티는 느낌의 축구만 보여주고 있고 그렇게 와닿지가 않아요. 뭐 최근 뭐 승리를 한 기억이 언젠지도 뭐 까마득하기도 하고, 그나마 뭐 지난 그 나가사키전에서 연패 탈출을 하긴 했으나 이긴 것도 아니기도 하고, 물론 이제 도쿠시마도 최근 두 경기 내에서는 뭐 승리가 없고, 어, 연패를 타고 있는 시점이긴 합니다. 음. 근데 그래도 뭐 올 시즌 홈에서 잡았던 부분과 그 다음에 그때와 지금, 그땐 사월달인데 지금 행보를 봤을 때 더더 안 좋은 쪽은 도야마고, 그나마 홈에서 <clears throat> 뭐 도야마가 삼 연패까지도 없었는데 다시 이제 삼 연패도 달성하기도 하고 더 못 믿었기도 하고, 경기는 뭐, 음, 도쿠시마 승 볼게요. 도쿠시마도 나중에 이제 플레이오프 나가려면은 지금 승점들을 차곡차곡 쌓아야 된다. 지금 뭐 치열하죠. 뭐 삼, 사, 오, 육, 이, 칠, 이 뭐 솔직히 뭐 삼, 사 위까지는 힘들어도 오, 육 위까지는 승점차가 뭐 이 점씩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이런 애들 자꾸 보약 빨고 가야죠. 다음 경기부터는 뭐 이마바리, 이와타, 뭐 이와키 엄청 쉬운 상대들은 아니니까 경기는 도쿠시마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네이메헌, 알크마르. 일단은 네이메헌의 수비, 그 다음 공격 하나 빠지고, 그 다음 알크마르는 여전히 페러시 결장한다. 어, 뭐 타격적인 부분은 둘 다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주중에 경기를 알크마르가 했죠. 근데 그 경기 또 비겼네요. 거기다 다음 경기 또 유로파 컨퍼런스 가야 된다는 입장에서 이 경기 뭐 분위기 전환을 해야 되긴 하나, 네이메헌 근데 절대 무시 못하죠. 홈발에 살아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골도 아주 잘 넣고 있는 추세기도 하고, 원정 알크는 냉정하게 쓰나미도 많이 일으키는 팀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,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승패로 본다면은 물론 네이메헌이 지금 삼 연패를 타고 있긴 하나 그래도 뭐 원정 경기들이 좀 많았고, 그 다음에 홈에서는 뭐 호벤가의 경기였고, 득점력도 알크마르 못지않게 잘 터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, 종합적으로 네이메헌 프레 삼 점 오라도 이 경기는 오버 보시는 게, 예, 좋을 듯. 음, 배당도 두 배. 예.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 흐로, 내가 이거 했나? 어, 흐로니언 대 페. 음, 요 경기 일단은 흐로니언 쪽이 오늘 타격이 있죠. 어, 팀 내 득점 일 위인 윌리엄슨이, 음, 계속 결장 중이라는 건데, 윌리엄슨이 없었어도 지금 두 경기 없고 두 경기 했는데 최근 세 골 넣었거든요. 그래서 뭐 물론 이제 상대가 패의 강팀이기 때문에, 예, 있으면 더 좋긴 하지만은 또 뭐 미드 중원과 이제 수비 라인을 뚫기 위해서, 어, 건재한, 어, 주포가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기대치는 있고, 다음 페 같은 경우는 뭐 주전 수비수 아우메도지치 뭐 이 정도 빠지고, 이 경기 뭐 일단은 뭐 체급상으로는 패가 맞긴 한데, 근데 패에도 이 히로니형 원정만 가면은 뭐 별로 좋지가 않죠. 성적이 최근 다섯 경기만 잘라봐도 맞대결이 사 무 일 패, 아, 사 무 일, 아, 일 승 사 무. 어, 그만큼 잘 이기지를 못한다는 거. 어, 물론 오늘 주포에 대한 공백이 있는 흐로긴 하나 이번 시즌 뭐 경기 양상 자체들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, 물론 이제 붙은 팀들이 좀 영향가 없는 팀들이 많긴 했죠. 헤라클레스, 뭐 텔스타, 헤이렌베 다들 이제 노답 인간들이긴 하나 그래도 그 분위기도 이어지길 거라 생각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패에도 알크처럼 그 냉정하게 생각하면은 아, 집 나오면은 항상 아, 좀 저배당 받아 가지고 이제 막 터지는 경기들, 응? 상당히 또 많이 보여주기도 하고, 어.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은 어, 흐로를 찍으면 되지 않냐 하는데, 그래도 주포에 대한 공백이 있고 지금까지 붙은 팀들이 좀 삥다리 팀이라 가지고 확고하게 이 경기는 위에 이제 네이메헌처럼 프레는 좀 가기는 애매할 것 같고, 차라리 이 경기는 그냥 오버 찍는 게 나을 듯. 오버. 어, 그래도 뭐 네이메헌이 꼬박꼬박 뭐 작년부터 지금까지 봤을 때 꾸준히 홈에서 좀 잘 받고 있고, 패야 뭐 원정에서 승률이 떨어지는 부분은 냉정하게 영 대 영 게임 뭐 이런 경기보다는 실점을 먹혀가지고 좀 안 좋았던 경기들이 많이 나오죠. 저 경기는 오버 볼게요. 오버 이 점 오기도 하고 이 경기는. 음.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, 아니 내일이 아니라 저녁에 뵙도록 할게요.